안녕하십니까. AI 자격증 있는 케새TV 김미영입니다.
자격증 없는 김철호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요, 요즘에 MS하고 계약을 했다. 이게 KT 직원들한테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KT가 MS하고 계약을 했다는데 그게 어떤 내용입니까?
뭐 기사로 나와 있는 것밖에는 지금 이제 볼 수 있는 게 없고, 그런 내용들은 소버린 AI 영역이라는 부분들을 강화시킨다.
소버린 AI.
소버린 AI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이제 국가 단독, 우리가 데이터에 대한 주권을 갖는 거거든요. AI, 인공지능에 대한 주권을 갖는 그런 계약을 한다는 부분이고, 기사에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각도로 이제 이야기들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MS의 뭐 우리 진출, 국내 진출에 대한 부분들이 KT가 어떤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서로 그 양사 간의 협력의 영역인 것 같긴 합니다. 현재로서는.
소버린 AI는 우리나라의 AI 주권을 갖는 것이다.
주권 측면에서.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한 뭐 양사 간의 계약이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MSP, CSP의 다른 점이 뭐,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가요?
MSP와 CSP. MSP라는 거와 CSP라는 개념이 있는데, 요렇게 생각하시면 좀 쉽게 다가올 수 있거든요. 옛날에 현재 클라우드 환경이 아닐 때에 구축형을 on-premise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SI 사업자들이 서버 같은 거를 뭐 HP, 델 이런 거를 받아서 설치를 하고 하잖아요. 요게 이제 과거의 개념이에요. 그러면은 HP, 델 이런 데가 서버를 공급하는 회사거든요. 그러면 걔네들이 총판을 둬요. 총판을 두면 총판이 SI 사업자기도 하고 뭐 이랬던 개념들이 과거라면 그런 게 없어지는 시대가 클라우드로 다 올라왔잖아요. 클라우드로 올라왔어요. 그러면 클라우드를 제공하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를 CSP라고 합니다. Cloud Service Provider를 하는 거고, MSP는 클라우드사에 말하자면 SI 총판 비슷하게 해서 여러 회사들을 가지고 와서 클라우드에 올려주는 걸 도와주고 구축하는 회사들이라고 이해하시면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CSP는 지금은 자회사가 된 클라우드가 KT 클라우드가 있잖아요.
네, KT 클라우드.
이런 데에서 사업을 해가지고 총판을 해서 이렇게 내려줄 수 있는 클라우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cloud service provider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고, 여기 CSP에 있는 사업에서 총판을 받아서 판매를 할 수 있는, 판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MS고, 이게 Managed Service Provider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회사를 하는, MSP Provider. 그렇죠.
굉장히 어렵네요. 여하튼 정확하게 이해는 잘 못하겠는데 어려운데, 지금 그렇게 보면은 우리는 클라우드를 분사를 했어요. 클라우드를 분사를 하고 지금 MS하고 다시 계약을 해서 총판 MSP 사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충돌이 나는 게 아닌가요?
지금으로 봐서는 그럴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어 보이죠. 우리가 MSP사라고 그러면은 꼭 KT 클라우드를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런 면들이 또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MS 에저를 하는데 그게 꼭 KT 클라우드에 있으냐?
예.
뭐 사실 그 부분들을 이제 우리는 뭐 할 수도 있지만 아닌 걸 수도 있잖아요.
예.
네.
여하튼 이게 지금 굳이 이 사업을 하는데 클라우드를 분사시키고 그리고 우리는 다시 MS하고 그 계약을 해.
네. 네. 네.
이게 충돌되는 거는 명확한 것 같고요.
그렇죠.
이것이 지금 KT가 어떤 방향으로 이 사업을 앞으로 나아갈지는 명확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약간 이제 저희는 노동조합이니까 의심의 눈으로 본다면 클라우드를 물적 분할까지 해서 돈 되는 사업이고 새로운 사업, 이걸 기반으로 해서 사업을 만들어도 되는데 굳이 분할을 시키고 MS하고 다시 계약을 하고 하는 의혹들이 많다.
네.
사업의 방향성은 정해진 게 명확하지 않은 것 같다. 더군다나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네.
라는 것이 하나는 뭐 이게 돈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중간에서 뽀찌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의혹.
<laughs>
그리고 사업이 잘 되도록 가도록 하는 게 맞아? 그리고 노동자들은 KT 노동자들은 이 사업을 함에 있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확한 정책이 쓰지 않아서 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좀 많이 지켜봐야 될 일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KT 우리 직원들께서는 여러 가지 의혹과 여러 가지 걱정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KT 새노조한테 회사가 앞으로 더 나아가기 위해서 이런 건 수정 보완되어야 되겠다. 이런 문제들은 있더라. 라는 것들을 제보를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도 일하시다가 어려운 것들 있으시면 같이 논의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올 연말 되면 클라우드 분사했던 분들이 그때 다 안 나간다고 하니까 돌아올 수 있는 올 연말까지 가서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하면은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게 올 연말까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클라우드에 남아있지 않겠어, KT로 돌아오겠어 하는 분들은 KT로 돌아올 수 있는 게 올해이기도 합니다.
네.
예.
기업 문화의 관점에서도 좀 봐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현장에서 볼 때 클라우드 사업들이 우리가 왜 지지부진하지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우리들의 역량 부족도 있는 거거든요. 조직의 문화들이 우리가 너무 수직적이다. 수직적인 문화에서는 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이 잘 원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보면 상당히 네이버가 잘 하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앞으로 이런 사업들을 하되 그 조직 문화에 대한 부분들도 경영에서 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갖고, 우리가 이제 IT 기업을 넘어서 클라우드 DX 사업으로 가면은 그 조직에 대한 것도 함께 좀 수평적인 구조를 만들어가는 거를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게 KT는 IT 산업이고 지금 AI 산업은 어쨌거나 사람들의 많은 상상력과 안 해본 것들을 더 해보게끔 하고 더 해보게끔 하는 거는 사람들의 열정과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조직 문화가 아니고 갇혀있는 폐쇄적인 조직 문화이다 보니까 자기 역량 개발을 하고 그런 것 또한 또 허들이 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역량도 더 개발하고 조직 문화도 바뀌어야지 AI, DX 사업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들로 나아갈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신 거잖아요.
AIDX. 네. 네, 그리고 직원들이 많이 능력이 떨어진다고 보면 안 돼요. 오히려 그 조직이 원래가 이렇게 수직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사실은 그런 부분을 수평적으로 좀 만들어가는 노력들이 사실은 경영자들이 할 일이다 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노조를 드셔야 돼요.
네. 예, 새노조는 그런 부분들, 예, 예, 예,
새노조는 이런 수평적 구조 할 말은 하고 하는 이런 조직 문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새노조가 더 커지고 새노조에 많이 가입하시고 해서 새로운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새노조가 적격이다.
예, 네,
그래서 앞으로 잘 나가는 네이버를 뛰어넘는 회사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특히 MZ 세대들은 KT 새노조로 오셔라.
네. <laughs> 예. 우리도 실리콘밸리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어디다 대고 개구라예요 지금.
<laughs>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